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최근 끝난 옴닉의 반란 재밌게들 하셨나요 옴닉의 반란이 끝난 뒤로 오버워치 ptr 서버에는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는데 이 ptr 서버의 파일에 재미난게 숨어있었다고 합니다 최근에 업데이트된 오버워치 ptr 서버 이번 ptr 서버에서는 많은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리퍼와 한조의 상향 등등 많은 밸런스 조정이 말이죠. 그런 도중, 레딧의 한 유저가 오버워치 PTR 서버의 파일을 데이터 마이닝을 이용하여서 뜯어보았는데요. 거기엔 다음과 같은 코드가 나왔다고 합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이번에 업데이트 되었었던 옴닉의 반란에 대한 정보가 쓰여있는데요. 여기에는 이전에 있었던 업데이트 내역이 적혀 있었습니다. 보시면 세가지 아이템이 준비되어 있었고, 그에 따른 목록들이 아래 적혀있는 내용의 코드입니다. 그리고, 이옴닉의 발란 아래 에 있는 일명 이벤트 6. 이 아래에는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은 이벤트 6라는 내용과 함께 에러, 언노운, 키네임, DB 어쩌고저쩌고 라는 6개의 아이템이 준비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다른 코드도 뜯어보면 똑같이 이벤트 6라는 이름과 함께 6개의 소스 코드가 준비되어 있는 걸알수 있죠. 지금까지 보신 코드들은 영웅들의 스킨들의 리스트들인데요. 다음으로 뜯어볼 데이터 마이닝은 오버워치 맵에 관련된 데이터인데 여기에도 데이터가 숨어 있었습니다. 여기 위에서 보시면, 오아시스, 네팔, 왕의 길이 적혀 있는데, 이 아래로는 좀 전에 보았던 이벤트 6의 코드와 비슷한 코드들이 3개나 적혀 있는 걸볼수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맵이 3개나 준비되어 있다고 볼수 있는데요. 전에 포럼에서도 제프 카플란은 올해에도 3개의 맵을 준비 중에 있다고 했는데, 아마 제프 카플란이 언급한 맵은 이 코드 속에 숨어 있나 봅니다. 그리고 맵 코드를 뜯어본 뒤, 여기 NPC의 코드도 뜯어보았는데요. 여기 보이는 트레이닝봇들은 당연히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여기 훈련소에 있는 봇들 말이죠. 그리고 여기 훈련봇 아래에 있는 존닉, 쇼크타이어, 존바이더가 보이는데, 이는 작년 할로윈에 등장했던 친구들입니다. 왜 이번 PTR 업데이트에서 이런 내역이 공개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떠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다는 걸알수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서 알아본 일명 이벤트 6. 오는 5월 24일은 오버워치의 1주년인데요. 처음으로 맞이하는 오버워치의 주년 이벤트다 보니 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을 거라고 예상되는데, 과연 이번 1주년에서는 어떠한 이벤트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벤트 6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라는 예상을 깬 영웅이죠. 그 뒤로 아직까지 신규 영웅에 대한 소식이 없었는데요. 여기 신규 영웅이 무려 3명이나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열광하는 것일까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배틀그라운드에 관한 이야기와 배틀그라운드의 장르, 배틀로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